여기부터 여기까지 지금 가잖아요. 그러면 꽤 많이 올라가는 거예요. 거의 한 어, 백 퍼센트 정도 올라갑니다. 백 퍼센트 정도 올라가면 지금 가격에서 한 일 점 일 달러 정도 돼요. 그래서 제가 우리 하랑도반 분들과 지정가 매도 준비해 놓은 테이블의 첫 번째 구간 근처 언저리죠. 그래서 그 구간 언저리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매도가 착착착착 여러분들 그냥 자고 일어나면 매도가 되어 있겠죠. 그 가격에. 그럼 여러분들이 보시고 어 한번 하고 제가 이제 한 이 정도까지 좀 빠질 수 있습니다 라고 그때 이제 또 이야기 드리면 그때 다 사지 마시고, 뭐 다 사시는 거는 각자 선택이에요. 뭐 어느 정도 팔고 그거를 차익으로 다 사시는 거는 난 더 올라갈 거다 확신이 있어서 저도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다 사시냐 마냐 각자 선택이고, 아무튼 어느 정도 빠지는 좀 되면 대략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조정은 있을 겁니다. 그러면 그, 거기서 삼십 퍼센트 정도 대략 조정, 조정 있는 그 피보나치 구간에서 여러분들 또 지정가 매도 여러분들 잘 하시는 대로 걸어 놓는 거예요. 하랑, 하랑도반분들과 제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계속 얘기 드리죠. 폭락장 구간에 이럴 때 굉장히 낮은 구간에 그냥 지정가 매도 걸어 놓으라고. 그러면 매수가 체결이 됩니다. 어느 날 자고 일어나면. 그러면 자고 일어났더니 하단에서 체결돼서 일어나자마자 바닥 찍고 V자 반등할 때 바로 십 퍼센트 수익. 그래서 라스트 댄스님이 요번 장에 주우신 거 다 삼십 퍼센트 수익이 바로 찍혔다라고 하죠. 그런 것처럼 저도 요번에 그 시-, 시바이누를 좀 바닥에 주었는데 그냥 바로 한 이십 퍼센트 수익입니다. 그냥 그렇게 그냥 하는 거예요. 바닥에다 지정가 매수를 걸어 놓는다. 그래서 결국에 위로 이렇게 한 가는, 가고 한번 또 조정을 해주고, 그럼 또 그때 사람들 또 나갈 겁니다. 그래서 사람들은 대부분 아무리 리플에 호재가 있고 코인이 아무리 올라도 어떻게 되냐면요. 쌀 때 돈을 많이 못 넣고요. 올라가면 돈을 넣고 빠지면 돈을 팔아요. 불안하니까 침팬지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또 올라오면 또 돈을 넣어요. 그럼 계속 올라갈 때마다 돈이 녹는 거예요. 뭐다? 침팬지 투자를 하는 거다.